오늘 시편 백육 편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처해져 있는 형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와도 같습니다. 시편 백육 편 기자는 민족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 나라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다시 우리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탄원하는 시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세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기를 가장 극적인 사건으로 보여주신 게 홍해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구원해 내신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홍해를 가르면서 건져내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렇게 비참하게 완전히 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전 세계 여러 나라로 남은 사람들이 갈기갈기 찢겨서 흩어져 버릴 수 있냐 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런 구원을 받고도 세상 따라 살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종이 되니까 그 다음엔 적군의 종이 되어버리고 만 거죠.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그 점을 회개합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의 지금 위기 상황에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이 회개의 기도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이 이제는 진짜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하는 거예요. 우리마저 우리의 믿음이 그저 형식적인 믿음, 이름만 가진 믿음이면 우리나라 정말 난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도 정말 똑바로 믿어야 돼요. 이제는 진짜 살아계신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정말 우리의 왕이 되셔야 돼요. 믿고 의지하고 따를 수 있는 왕이 필요해요. 우리 민족에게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예수님을 왕이라고 말만 했지 실제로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회개가 필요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제대로 안 믿으니까 모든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회개하면 그리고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어떤 처지에서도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간구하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근데 지금 이 시편 백육 편 기자의 처지는요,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한 다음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기도해야죠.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죠. 그건 역사가 이미 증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완전히 파국을 맞이하고 난 다음에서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지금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성도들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이 정말 듣고 싶은 기도는요, 이제는 예수님을 제가 왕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그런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이 이 나라를 포기하실 수 없어요. 도대체 이 땅에 예수님이 왕이신 성도가 몇 사람이나 있느냐는. 주님, 제가 그, 그 사람이 되겠습니다.